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어, 공부합시다를 꾸준히 이어가다 보니까 이런 날도 있네요. 어, 위탁품인데요. 구성 자체도 아주 다양하고요. 어, 공부거리 역시 다양하고요. 어, 저런 것도 있구나 싶은 그런 대단한 난도 있고, 정말 이런 구성 가지고 계속 공부합시다를 이어가면은 정말 행복하겠습니다. 어, 그러나 뭐 대부분은 어, 일반 상인들은 잘 취급하지도 않으실 뭐 복륜이나 감중투나 뭐 그런 거를 취급할 때가 많아서 어, 여러분들한테 죄송하기도 하지만 그런 것을 굉장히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셔요. 어, 그리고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요즘에도 아내랑 가끔 아내가 저한테 경각심을 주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때 하나만 팔려도 하, 좋다 좋다, 어, 그러면서 두 개 팔리면은 어, 당신 그 알바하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낫다 그래가면서 얘기하던 초심, 그때가 참 생각이 납니다. 그때를 늘 잊지 않기 위해서 그런 그, 어, 학습용 난이랄까요? 학습용 난으로서는 최고죠. 뭐 복륜, 감중투, 뭐 소심 뭐 이런 게, 음, 웬만한 사람들은 쳐다보지도 않는 그런 거가, 어, 많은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재료가 될 수 있는 그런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면 또 오늘처럼 이런 흐뭇하고 행복하고 뿌듯한 날도 옵니다. 어, 여러분들도 잘 지켜봐 주시고 늘 성원 보내주시고 이 공부합시다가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가봅니다. 일 번. 요거가 유일하게 오늘 명명품이에요. 에밀레, 에밀레라, 에밀레라. 에밀레 종을 생각하면서, 어, 명명을 하셨을까요? 색설화 에밀레입니다. 근데 이름이 좋아서 그런지, 음, 꽤 그래도 뭐 그냥 의뢰껏 두 하나 색설 하나 뭐 그런 단일품 같은 경우에는 원체 뭐 가격도 없는 그런 때라는데, 에밀레는 그런대로 아주 저기는 아닌 적당한 이, 삼만 원씩은 가죠 아마. 어, 흔치 않은 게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 이건 뭐 입변 스타일이에요. 입이 아주 좋아요. 그냥 차라리 에밀레가 아니고 입변이라고 파-, 여러분들한테 몰래 소개시켜드리면 그게 더 돈 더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아, 요 에밀레 오만 원 갈게요. 그리고 이 번은 이건 뭐 대물복륜이라래요. 뭐 광엽복륜이라래요. 키도 크고 우람하고 이 복륜이 아주 튼튼하고 잘 자라고, 음, 그래서 야, 이 복륜? 고민되는데 요즘에 반려식물로 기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크게 찬성할 수는 없어요. 건강 같은 면에서 어떤 면으로서는 긍정적이기도 하지만 난을 너무 의지하고 애지중지하다 보면은 아, 좀 그것도 썩 좋지 않다고 생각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음, 이 난도 반려식물로 이렇게 기르는 것도 좋지만 너무 얘한테 정주고 의지하다가 실망하실 수도 있고, 어, 고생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건 찬반양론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쨌든 그런 용도로는 최고의 난 아닐까. 이 광엽복륜도 오만 원 갈게요. 어, 그리고 이제 삼 번, 사 번 잘 공부해 보세요. 같이 분주한 것 같은데요. 산반호예요. 산반호인데, 어, 요렇게 하면 또 확, 확실하게 보이는데 무늬가 가늘게 보이죠. 어, 가까이 대면 좀 흐린 것 같고, 요는 백월로 들었잖아요, 그죠? 근데 요 색감이 요거 금계로 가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대개 이제 호에서 중투로 터지는 걸 기대하잖아요. 안 터지는 것도 많고 무지로 가는 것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기대마저 버리면 안 되잖아요. 요거는 금계 산반 중투도 기대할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 확률은 어느 정도일지는 모르는 거죠. 요 난만 알겠죠. 어, 그냥 일반 산반호라면은 뭐 한 삼, 사만 원, 오만 원 뭐 그럴 텐데 이 빳빳하니까 한 오만 원 정도면 적정 가격일 것 같은데 금계 기대니까 기대값 만 원 정도는 인정해 주자고요. 어, 삼 번 산반호는 육만 원 갈게요. 그리고 사 번도 삼 번하고 같은 종자로 보여지는데요. 요거는 조금 더 완연하잖아요. 색깔도 더 노랗죠. 거의 금계일 것 같아요. 요쪽은 약간 좀 덜한 것 같은데 어느 분이 정말 난복이 아주 많으신 분이 이걸 갖다 기르시다가 금배, 금계 산반 중투로 뽕 터졌다. 대박이죠, 대박. 우리 춘란이 그런 대박을 꿈꾸게 하기도 하고요. 그런 허황된 꿈을 꾸게 하기도 합니다. 아, 요 사 번 산반호는 칠만 원 갈게요. 음, 그리고 오 번 이 난이 또 좀 애매하고 좀 평가가 엇갈리는 그런 난이에요. 어느 분이 보시고서 어우 저 보름달이라도 믿겠다 그러셨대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처마이 보세요.
어, 제가 보름달은 그렇게 많이 접하지를 못해가지고 그래서 그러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늘어나지 않고 요런 식으로 생, 생장을 억제시키면서 요렇게 하면은 많은 사람 울릴 난이에요. 요게 서단엽이라 그래도 믿는 분이 계셨대요. 근데 이렇게 늘어난 현상이 개운하게 이렇게 아닙니다, 저는 아닙니다 그러고 자수한 것처럼 하는데, 그런 면에서 아주 이쁜 난이에요. 어, 이거 나올 때 이거 뭐 단엽처럼 나올 것 같아요. 서 단엽. 그렇게 더러 거래되기도 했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늘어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하실 수도 있었겠고요. 어, 잎도 후육질이고 색감 좋고 보름달로 오인하기 쉬운 입변서, 환엽서라고 해도 되고요. 아, 아쉽다. 아, 요거는 역시 칠만 원 갈게요. 아, 그리고 육 번은 뭐라 할까요? 단엽기 대품이라고 해도 되겠어요. 이 굵은 뿌리에 요 잔뿌리가 이렇게 많네요. 음, 이분 좀 어둡게 키워서 그런가, 어, 이렇게 보면 나사지도 보이네요. 살짝 잔나사 보여요. 그리고 잎장이 무엇보다도 잎장이 두 장인가 석장인가, 아, 속장까지 있네요. 속장이 좀 더 크면은 어떻게 될까? 어, 속장이 분명히 있죠. 아, 근데 이거 단엽 되겠는데요. 잎이 아주 진청에 잘생겼고 뿌리도 인상적이고, 어, 그냥 뭐 단엽으로 가요. 그냥 나사지가 더 많이 확 보이면 좋겠는데 이거 확대시키면 빠글빠글하게 보일 거예요. 나사지 살짝 보이네요. 보이시죠? 어, 육 번 단엽은 팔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칠 번. 칠 번은 이것도 단엽이라 할까요? 나사지가 보일랑말락 보일랑말락. 근데 이분 또 육 번보다 이게 훨씬 더 두꺼워요. 그리고 요런 식으로 자라주면은, 어, 이것도 나사지 보이네. 이게 그럼 후발 나사로 들어가나요? 이렇게 나올 때는 나사지가 잘 안 보였다가, 어, 요 구쪽에 보면은 나사지가 살짝 보여요. 그죠? 보이잖아요. 그죠? 음, 웬만한 분들은 보이실 것 같은데요. 확대한 거 아니니까 틀림없고요. 어, 그럼 칠 번도 단엽이네요. 음, 요거는 십만 원 갈게요. 아, 그리고 팔 번은 이거는 민단엽으로 갈까요? 아, 이거 오늘 하여간 공부거리가 아주 많아요. 요거는 요렇게 봐도 나사지가 잘 안 보이는 것 같네. 더 있으면 들어갈래나? 그래도 뭐 이거 원체 잎이 진짜 대단하네요. 아우, 벌브가 저거, 벌브가 저렇, 저렇게 크니까 단엽이라고 하면 안 될라나? 아, 동글동글한 게 이 끝도 아주 뭐 인상적이고. 야, 너 단엽이냐, 뭐 민단엽이냐, 환엽이냐, 뭐라고 해도 다 통합니다. 요즘에는 어, 나사지 없어도 단엽이라고 하는 그런 저기가 많으니까. 어, 뭐 약간 판성도 있는 것도 같고, 그 난 참 희한하나. 음, 이건 민단엽으로 해요. 그냥 나사지가 확실하지 않으니까. 민단엽 이십만 원 갈게요. 그리고 이건 괴물장단엽이라고 할게요. 구 번은요. 이건 줄나사가 보이는 것 같은데, 줄나사가 다른 건 이게 양복 우덜두덜한 그런 개념인데, 이건 골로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골나사가 있는 것 같았는데요. 골나사. 그러니까 이건 괴물장단엽입니다. 괴물장단엽. 어우, 이런 거 한 대쪽 길러서 이렇게 세워놓으면 대단하겠죠. 엽의 대상감입니다. 아, 구 번 장단엽 이십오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저게 무슨 하이라이트요? 하이라이트 맞습니다. 저는 천종입니다. 아주 우량한 천종입니다. 아우, 천종 저런 거, 저렇게 우람한 천종 그렇게 흔치 않잖아요. 사이즈 보시다시피 대단하거든요. 십이, 삼 센티미터 정도의 잎폭 십이 밀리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아, 뭐 잎의 다른 특징은 모르겠고, 뭐 무지가 특징 없죠. 어, 천종 무지. 어, 좀 사이즈가 작은 애들은 뭐 요즘에 또 가격도 좀 내린 듯도 하고, 뭐 두 쪽에 팔십만 원짜리로 올라왔던 것도 있고, 뭐 백만 원짜리로 올라왔던 것도 있고, 그런데 이게 한 촉이니까. 근데 이거는 그, 그 친구들하고 같이 놀면 안 되잖아요. 어, 일단은 근데 애매해요, 가격이. 뭐 터무니없이 제가, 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또 의뢰인도 어느 정도면 만족하실지 그 말씀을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이 정도 큰 천종 키우고 싶으신 분 연락 주셔요. 의뢰인과 아주 선하게 착하게 그렇게 협의해 드리겠습니다. 음, 수고스러워도, 어, 의뢰인도 만족하실 수 있고 구입하시는 분도 만족하실 수 있는 그 선을 제가 찾도록 애써 보겠습니다. 천종무지 이만한 놈 다시 볼 수 있을라나 모르겠어요. 음, 자, 오늘 어떠셨어요? 음, 정말 괜찮은 시간 아니셨나요? 음, 물건도 전부 정말 대단한 친구들 많았고요. 그렇다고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싼 거 아니잖아요. 착한 가격이라고 생각되고요. 어, 어느 분들은 뭐 이런 뭐 산반호 갖다 금괴 산반 정도로 뻥뻥 튀겨가지고, 어, 아주 난복을 만끽하시기를 또 제가 기도를 드려 볼게요. 자, 오늘도 모두 모두 즐란하시고 구월의 마지막 날 복된 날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